미로세트님이 5,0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연말에 바빠서 본방 못 볼 것 같아 남은 쿠키 선물로 드리고선 점점점.
여튼 아유 고맙습니다. 그동안 감사합니다. 기억할게요. 기억할게. 고맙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에이스 견제 에반데 보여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호랑 같이 듀오하며 300개 떼주면 될 듯 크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바야. 가버렸? 와, 이 바보 같은 녀석. 이런 기초적인 낚시에 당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No! No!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왜 그래? 쌍buff 먹여줬는데 라인도 못 미나요. 이러면 티어가 보이는 거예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그러면 티어가 보이는 거야, 자기 티어가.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자기 티어 인증하는 거예요, 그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침착하게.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칼리 한번 잡아냈으면 된 거지. 아칼리 성장 흐름 한번 꺾였다. 이러면 이제 빅토르가 캐리 가능한 거지. 이거?
적을 당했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말이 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아, 야, 이거 씨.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미쳤네. 아니, 난 욕할라 했거든요, 사실. 나한테 차길래.
포탑을
내가 도와줄게, 스틸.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니, 이 사람 진짜 너무 늘었는데? 이 판단이? 봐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아, 말도 안 돼.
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노틸 뭐야? 서포 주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아니, 뭐 해주는 거야? 아니, 빅토르 데미지 뭐냐고. 어떻게 죽인 거야? 나도 몰라.
적을 처치.
근데 방금은 돈신이 다 했다. 2400, 2400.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롬바, 롬바, 롬바. 가자, 가자, 가자. 이게 데드가 없어져서 그런가? 용이 진짜 너무 안 죽네?
아니, 야, 아니 왜 설쳤어? 그냥 용, 아니, 바로 먹지, 그냥. 이게, 카나비랑 이제 도 XXX top 버전의 심정인가? 꺽.
아군이 당했습니다.
랄로 주댕이 닦고 눈 뜨니까 잘하네 리을이응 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마무리.
에바야. <laughs> 아니, 흥분하지, 아니, 뭐야, 되나? 아니, 이거 되나? 아니, 이거, 잠깐만. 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아니, 씨. 흥분하지 마. 아니, 뭐야! 돈신! 뭐냐고! 아니, 뭐, 카나비냐고!
미로제트님이 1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게 선글라스를 벗은 돈신인가?
제 친구예요.
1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역시 돈신 역시 돈신 역시 돈신 역시 돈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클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Q 왜 안 나가냐고.
처치했습니다.
썩어도 준치, 썩으면 준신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비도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재주는 날라비가 부리고 돈은 팟교남이 큐큐로 켜켜.